여주시 어린이집 화이팅!
여주시 어린이집 화이팅!
야간에 출근을 하실 때 아이들을 맡길 곳이 없었다 보니까 부모님들께서 경력 단절이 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 이제 어린이집이 탄생을 하게 되고 부모님께서 이제 안심하고 일자리, 경제활동, 사회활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저희 어린이집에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둘, 셋, 커팅!
같은 국공립 어린이집 생기다 보니까 또 이렇게 많은 그런 젊은 층이 내려와서 직장을 이렇게 구하게 된다면은 인구가 조금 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집에서 가깝기도 하고 시설도 새 거고 원장님도 좋으시다고 소문이 많이 나가지고 그래서 보내게 됐어요.
이제 이 어린이집에서 근무하시는 김설아 원장님 또 그 이하 직원분들께서 직원들 모두 그 높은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행복도시를 위해서 저희도 기여할 수 있는 방법을.
정말 여주시에도 보탬이 되고 태어난 아기가 더 자랑스럽게 여주시에서 자랄 수 있는 여러 가지 정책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
여주시 어린이집 화이팅!